안녕하세요. 가물었던 땅이 촉촉해지고 어느새 봄 향기가 가득한데요. 봄의 시작을 알리는 3월 25일자 화광신문 소식을 전합니다. 사제부리의 혼이 맥동하는 3.16 광선유포 기념일의 의미를 담아 남자부대학교 입학식 겸 전국 남자부 간부회가 열렸습니다. 스승의 염원대로 후계를 책임지겠다는 결의로 도전해온 남자부들의 씩씩한 모습이 일면에 실렸네요. 김인수 이사장은 불법은 자신을 단련하기 위해서 있다. 자신이 강해지기 위해서 있다라는 이케다 선생님의 지침을 전하며 남자부들의 도전을 응원했습니다. 오면의 자세한 내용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부 온라인 한일 청년 우호 교류회 기사도 실렸는데요. 한국과 일본의 여자부 대표 간부들이 각국의 활동 상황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화의 봄바람을 전하는 여자부로서의 사명을 확인하고 스승께 맹세한 서원을 떠올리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어서에도 난실의 벗이라는 단어가 있듯 난은 아름답고 두터운 우정을 의미합니다. 아름다운 가네코난 사진과 함께 이케다 선생님께서 주신 메시지에 가까운 한 사람을 소중히 감싸는 성실한 행동력, 따뜻한 상냥함으로 벗에게 다가가는 자애로운 포용력, 모든 일을 웃게 만들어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쾌활한 대화력, 창가의 여성들이 꾸밈없는 행동으로 체현하는 인간주의가 21세기를 평화와 인도주의의 세기로 이끌어 더욱더 그윽한 향기를 퍼뜨리며 빛나게 한다라고 격려해 주셨는데요. 사람들을 따뜻하게 감싸는 대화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면에는 한국SGI 본부 4부 간부와 이사장 간담이 실렸는데요. 지난 본부 간부회에서 이케다 선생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토대로 각부 활동 방향과 실천 방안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김인수 이사장은 자신이 있는 그곳에서 용기의 태양, 평화의 태양, 정의의 태양을 빛내는 기원과 대화로 모두가 비약의 봄을 멋지게 승리로 장식하자고 제안했는데요. 사면을 읽고 결의를 함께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있는 장소에서 승리를 다짐하고 함께하는 인연을 소중히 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진로를 고민할 땐 여러 번의 시행착오 속에서도 조급해하지 않고 자책하지 않는 법을 학교에서 배웠다는 박지양 씨. 자신의 그림으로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지양 씨는 이제 웹툰 작가로서 출발선에 섰습니다. 착실하고 꾸준하게 자신의 궤도를 나아가는 청년의 이야기를 6면에서 만나보시죠.
행복한 회우 만들기 75일 도전을 대승리한 황금기둥 장년부는 오는 4월 황금기둥 비약 포럼을 개최합니다. 이를 위해 SNS를 적극 활용하고 그룹콜 창제회로 힘을 내고 있는 수성권 두산지부, 지역 곳곳에 신문을 전하며 우호의 연대를 넓히고 있는 남양주권 금곡지부, 찾아가는 격려 좌담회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도전의 마음을 만들고 있는 김해권 월산지부의 도전기가 8면에 실렸는데요. 각양각색의 도전을 보니 4월 황금기둥 비약 포럼의 성공은 확실하네요. 활력 넘치는 이번 주 소식에 힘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